커 보이고.
아니야, 얼굴 조그매.
아, 그래요? 몸도 커 보이고. 저는 진짜 세상의 모든 엄마들을 존경해요.
뭐요 이거는? 우리 동네 사람 잡아먹는 포도밭 흉가 이런 게 있네. 가장 기억 남은 무서운 얘기가 뭐가 있을까?
제 경험담을 들려드릴까요?
들어와 한 잔에 한 잔씩들 적셔봐. 들어와서 놀다 보면 대박난다. 대박나! 트롯주막 초주 뭐. 근데 미스터트롯 나가기 전에 그 트로트의 민족 거기에서는 4등이나 했어요.
네, 맞아요.
그 사람 올 리도 없는데.
그것도 기적이었죠, 사실. 제가 트로트를 시작한 지 사실 2년 정도 지금 된 것 같아요.
응.
근데 그때 당시에 트로트의 민족 나갈 때까지만 해도 전혀 1%의 그런 정보들이 없이 나갔어요.
그냥.
예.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이제 연습하고 친구들하고 사실 뮤지컬이나 연극 쪽을 오래 했지 트로트 장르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요. 그 더 블레스라는 팀은 뮤지컬 하던 친구들이 모인 거잖아요.
저하고 이 친구들이 만난 건 한 26살 때 뮤지컬 작품에서 처음 만났고, 예, 맞아요.
그때 작품에서 그게 화랑에서 처음 만났던 친구들이고 그렇게 해서 4등까지 나갔는데,
맞아요. 그 뒤에는 사실 뭐 크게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4등까지 나갔으면은 내가 볼 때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줄 거고, 그리고 저기 뭐야 세나개도 나가갖고 이경규 아저씨랑 호떡집 얘기도 하고
맞아요. <laughs> 아, 이런 곳에서는 트로트가 나와야지. 요즘 젊은 사람들은 트로트를 잘 몰라. 진짜요?
막 그랬는데 다시 또 오디션 프로그램에 또 도전했단 말이에요.
아쉬움 두고서 가지는 마.
이 오디션이라는 게 이게 트롯을 안 했던 친구가 트롯을 했을 때와 트롯을 원래 했던 현역 가수가 트롯을 했을 때 이 각인되는 이미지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트롯 가수가 아닌 그냥 배우, 뮤지컬 배우가 트로트를 흉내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면 이번에는 내가 진짜 트로트 가수로서 이런 걸 좀 보여주면 어떨까라는 게 강했죠.
그치, 뮤지컬 배우.
그래갖고 지원을 한 거죠.
아, 트로트로서 이하준이를 더 각인을 시켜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쵸.
그러면은 아예 이제 트로트 가수로 전향을 했으니까 그럼 배우나 뮤지컬에 대해서는 미련이 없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지금은 우선 노래에 집중.
노래에 더 집중하고 싶다.
근데 이게 플러스가 되는 게 아시잖아요. 뭔가 내가 뮤지컬을 했어요. 연극을 했어요. 그 다음에 트로트를 했을 때 이게 복합적으로 여기 같이 가거든요.
그지? 아, 응, 응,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가수를 하고 또 향후에 뭐 기회가 된다면 뭐 도전을 해봐야죠, 다.
응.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된다면. 맞아, 유명해지고 나면 똥을 싸도 예술이라 그랬어.
그랬어.
너무 진지한 거 아니죠, 제가?
아니야, 지금 진지해 조졌어.
괜찮아요? <laughs>
맥주나 한 잔 더 먹으셔야지. 소주 뭐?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많이 알아볼 텐데 조금 달라진 점이나 이런 게.
예. 우선 달라진 점은 호떡집에 일할 때 사실 가수인 건 아는데 유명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연 끝나고 나서는 많이 알아봐요.
진짜 호떡집에 불냈네.
네. 아, 그리고 전화가 와요. 네, 네, 서울 호떡입니다. 네, 주문 도와드릴까요? 근데 네.
PPL 하는 거 봐. 와, 은근히 바로.
네, 거기 혹시 이하준 씨 계신가요? 아, 네, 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고 끊고 바로 오세요. 예, 예.
아, 핫데디 보러, 호떡 아빠 보러.
예. 사실 어제도 제가 집에 도착하니까 한 새벽 1시였는데 근데 모자 쓰고 마스크를 쓰면 잘 못 알아보세요.
보달아해.
그래서 저한테 앞에 있는데 혹시 이하준 씨는 여기 매장에 안 오세요?
그래요. 아, 이 아저씨한테.
예. 아, 저예요. 그러니까. 어머. 근데 TV에서 볼 때는 되게 얼굴도 커 보이고, 아, 그래요?
아니야, 얼굴 조그매.
몸도 커 보이고 그래갖고, 예.
그치, 몸은 커 보였어. 얼굴이 조그매 보이고.
예, 실제로 보니까 되게 어려 보이네요. 그래갖고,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고 그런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래요. 아니, 나도 화면으로 봤을 때는 되게 오빠 같은 느낌이었거든.
<laughs>
실제로 보니까 약간 조한선 씨 느낌이 좀 나.
아, 고등학교 때 많이 들었어요.
뭐 이 자식이.
젊었을 때 조한선 그 느낌이 있어. 샤프하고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간 너무 좋아요.
아. <laughs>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호떡집 사장이니까 우리가 좀 준비한 게 있어요.
뭐요?
그 전에 저 호떡집 자랑 조금만 해봐. 뭐 쑥호떡 있고 잡채 호떡, 뭐 호떡, 호떡 이게 많은데
아, 반죽하고 그 자리에서 또 발효도 시키고.
좀 아까 전에 자기 자식 자랑할 때보다 지금 호떡 자랑을 더요. 방금 봤어? 완전
<laughs> 좋은 제품들도 많이 쓰고, 기름을 사실 <laughs> 제가 너무 호떡 얘기만 하는데, 예.
아니, 해봐, 더 해봐. 기름값만 한 달에.
예, 그 정도 들어요. 예.
그러면은 그래서 준비했다. 호떡 장인을 위한 우리 트롯주막만의 비밀 퀴즈. 서울 호떡을 찾아라!
후!
동딱! 1, 2, 3, 4 중에 본인 집 호떡이 있습니다. 저기 하나, 아, 하나?
하나죠, 딱.
라고도 얘기해 줄 수 없습니다.
아, 그냥 눈으로만 봐도 알겠는데요.
그봐, 더 숨겨야 된다 그랬잖아.
보자. 우선 외관을 살짝 한번 볼게요. 이거는 찹쌀 함량이 좀 덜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러네.
뭐 씹지도 않고 찹쌀이 덜 들어갔대.
저희가 개발한 게 식어도 안 질긴 호떡.
오.
그래서 이건 패스.
1번은 패스. 자, 2번 시식하겠습니다.
역시 이거네.
2번!
자, 3번. 이거랑 같은 것 같은데? 비슷하네요.
이거랑 이거랑.
와. 안에 속에 들어간 걸 맛을 봐야 되니까. 이거랑 이거.
2번, 4번 고르셨습니다.
네.
과연 정답은?
틀리면 어떡하지? 아, 진짜요?
축하드립니다. 정답!
앞으로 여러분들께 질기지 않는 호떡을 선사하겠습니다.
빠바바바바바바
감사합니다.
초주 뭐?
제가 원래 술을 자주 마시긴 했어요. 맥주는. 근데 일하면서 먹을 일이 거의 없으니까 집도 멀고 우선 집에 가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예.
나도 한 잔만 줘. 그래, 애 키우고 저기 하면은
저는 진짜 세상의 모든 엄마들을 존경해요. 그 이유는 세상의 모든 어머님분들을 존경합니다.
아, 카메라 보고 얘기하겠다.
우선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 와, 이게 일하는 게 더 편해요, 사실. 진짜.
진짜로.
내가 원하는 대로 아기가 지금쯤, 예.
잠깐만, 우리 여기서 <laughs> 여기 애기 엄마가 자기도 모르게 진심으로
<laughs> 맞아요.
계속.
설거지 할 거 하고 또 집안일도 하고 애기들하고 또 공부도 해주고 놀아주고 하는 게, 와, 이게 내가 만약에 엄마였으면 이건 진짜 대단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이구.
저는 사실 밖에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그걸 모르니까 집에 가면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하려고 해요. 피곤해도.
아, 피곤해도.
그러다 보면 새벽 3시, 4시 이렇게 되긴 하는데.
그래, 그럼 애들 키우고 장사하랴, 뭐 하랴, 직원 관리하랴, 스트레스가 많을 텐데, 그러면은 본인만의 약간 스트레스 해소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마이크를 들고 공원으로 가요. 그리고 차 문을 닫아놓고 <laughs> 노래를 크게 틀고, 예, 거기서 그냥 거의 와이프한테 나 잠깐 연습 좀 하고 올게, 그냥 갔다 올게 하면은 거의 한 4시간?
차례방 하는구나, 차례방.
예, 화장실도 안 가.
4시간을 연습을
그냥 재밌어요.
한두 시간 아니고.
예.
그러면은 요즘 관심사는 거의 애기 아니면 노래 요런 거겠네?
그쵸. 근데 지금은 네.
얘기하지 말아봐. 우리 코너 속에 코너!
어!
어머! 얘 너 뭐 보니? 핸드폰 좀 갖고 오세요.
아, 응.
벌써 이거 우리 애기 사진이야. <laughs> 어머, 애기. 너무 귀엽다. 우리 딸내미.
네, 맞아요.
딸내미가.
지유.
어이! <laughs> 진짜 애교 엄청 부려. 벌써 카메라 보고 약간 걸그룹 시켜도 되겠다. 혹시 좋아하는 걸그룹 있어요?
저는 사실 제가 진짜 나이가 있나 봐요. 소녀시대 이후로 잘 몰라요.
<laughs> 2세대 아니야?
예.
소녀시대?
예.
지금 4세대, 5세대 아니야?
예전에 MBC 가요 대제전에 갔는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제가. 그분들도 저를 잘 모르는데 저도 잘 모르니까 내가 여기 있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몰라. 아. 우리 그러면 내가 유튜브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유튜브부터 볼게요. 애기 재우려고 쉬 소리. <laughs> 빗소리. 뭐요 이거는?
아,
우리 동네 사람 잡아먹는 포도밭 흉가 이런 게 있네.
제가 공포 이야기를 되게 좋아해요. 왜?
무서운 거 진짜 좋아하네. <laughs> 소름 끼치는 직업 상담소, 교도소의 무서운 사람들, 기괴하게 큰 귀신 뭐 이런 거 있네.
<laughs>
가장 기억 남은 무서운 얘기가 뭐가 있을까?
아, 제 경험담을 들려드릴까요?
좋지.
극장에서 이제 연극 같은 거 할 때 어린이극을 했어요.
아동극.
아동극을 할 때 새벽 2시, 3시까지 리허설을 하는데 이렇게 의상을 입고 하는데 머리가 가발이에요. 어린이 뮤지컬 같은 경우는 의상이 되게 화려하거든요.
그려.
얼굴도 하얗게 분장하고 보면 여기 두 명, 여기 한 명이 이렇게 있어갖고 제가 여기 있었어요. 갖고 이제 딱 리허설 하면서 이담 씨 우리 나가야 돼. 이 친구한테 이제 바로 큐 사인을 주려고 야 이렇게 봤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하고 이제 소대 쪽에 나가려고 하는데 이 위에 머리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거야. 비슷하게 생긴 어떤 이상한 사람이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무섭다.
예, 그런 거 좀 무서워갖고.
오.
근데 좋아해요. 무서운 건 무서운데 운전하다가 진짜 깜짝깜짝 놀래긴 해요.
이거 틀어놓고 <laughs> 운전하다가 귀신 얘기해서 놀래갖고 아!
예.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옛날에 우리는 토요미스테리지.
이 이야기는 1970년대 초.
<laughs> 토요미스테리 보고.
맞아. 아, 너무 좋아해요.
아동극 뮤지컬은 뭐가 달라요?
좀 달라.
우선 연령층이 다르고 <clears throat> 뭐 연기하는 스타일이나 노래도 율동도 많고 좀 달라요.
나도 해봤어, 아동극.
그러니까 의상도 그때 또 제가 역할이 제비갈매기였어요.
제비갈매기.
예,
그래도 살아있는 생물체였네.
되게 깐죽깐죽.
나는 담배 역할이었어. 나는 담배다! 그랬어.
제비갈매기하고 그다음 바다표범 이런 역할들이 있는데 <laughs> 바다표범을 뭐 말이 안 나오잖아요. 말 없어요. 그냥 행동만 막 이러면서 <laughs> 막 <laughs> 막 이렇게 하고 하는데
이런 거. 아하하 이런 거. 저주 뭐. 자, 우리 밸런스 게임 한번 해봅시다. 지금 굉장히 잘생겼었어요. 잘생겼어요.
잘생겼었어요?
잘생겼었어요가 아니고.
<laughs> 예, 수염 많이 자랐죠?
에.
그래, 아까랑 좀 달라졌어. 조금 낫네 진짜.
예.
샤프심이 좀.
조명 받고 하면은 이 광합성 때문에 좀.
응. 광합성. <laughs> 비타민 D로 인해.
<laughs> 예.
맞아요. 트로트를 잘하는데 이 얼굴이 아니야. 못생겼어. 그거 대 노래를 못해. 완전 음치야. 근데 지금보다 더 잘생겼어. 그 둘 중에 고르시면 돼요.
잘생긴 게 좋지 않을까요?
맞아. 잘생긴 게 정답이야. 이거 누가 썼는지 진짜 재미없다 이거는.
아니, 와이프가 저는 제 사진을 볼 줄 알았어요. 그 애기 나면 뱃속에 있는 애기가 누구 닮았으면 좋겠다 해갖고 사진 보잖아요. 차은우 사진을 <laughs> 그렇게 보더라고요. 송중기, 차은우. 내 사진은 왜 안 봐?
아, 근데 그런 놈들이 또 다 갖고 태어난다. 노래도 잘한다.
노래도 잘하죠. 춤도 잘 추고.
맞아. 그러니까 아이돌이잖아.
그니까. 전 아이 둘인데.
잘 친다.
<laughs>
좋다. 그래요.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평생 한 가지 음식만 먹게 된다면 호떡만 먹을 것인가?
아니요.
전복만 <laughs> 먹을 것인가? 아니요, 뒤에 거 안 들었어.
<laughs> 그래요? 알았어요.
호떡만 먹을 것인가? 전복만 먹을 것인가?
아, 두 개 중에 호떡을 더 좋아하죠.
둘 중에 하나만. 그럼 호떡만 먹겠다.
예.
평생을 먹게 된다면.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전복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갖고, 예.
아, 근데 왜 전복 먹으러 가자고 아줌마들 다 꼬셨어?
아, 살아남아야 되니까. <laughs> 뭐라도 먹어야지. 노래 좋은 거 찾아야죠. 예.
그러려고. 마지막. 13년 전 데뷔 전으로 가기.
음.
13년 후 미래로 가기. 지금으로부터.
저는 후. 왜 좋은 사람을 만나고 애기들을 낳고 바뀔 수도 있잖아요.
왜요?
근데 저는 애기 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있는 애기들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라. 그리고 미래가 좀 궁금해요. 그냥.
저주 뭐? 아니, 그럼 우리 또 이하준 씨 노래 안 들어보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우리 이하준 씨 어쩌다. 우리 지금 반주가 준비돼 있지 않습니다. 생으로 자기 노래 어필 한번 해주십시오.
저 어쩌다라는 곡은 이하준에게 딱 맞는 곡입니다. 그리고 가사도 짝사랑에 대한 곡인데요. 지금 이 날씨, 이 계절에 정말 듣기 좋은 곡이고요. 이 곡을 통해서 저 이하준을 더 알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노래 어쩌다 꼭 행복한 마음으로 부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어쩌다. 어쩌다 내가 어쩌다 그대를 사랑하고 있나봐. 허락도 없이 몰래 한 사랑 눈물이 또르륵또르륵. 뭐가 이래요 사랑이 기다림 반 눈물이 반 사람들 모두 말하지 그런 사랑하지 말라고. 그게 내 맘대로 되면 좋겠어.
자자.
그게 안 되는 게 몰래 한 사랑. 그대 내 마음을 받아준다면 내일은 행복할 거야. 감사합니다. 어쩌다 내가 어쩌다. <laughs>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장혁 씨가 나야나도 불렀다고 하시더라고요.
장혁 목소리로.
예, 바람이 분다.
나야나.
<laughs> 언니나.
어려라. 아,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쩌다. 정말 열심히 살고 애기도 둘이나 낳고 호떡 장사도 잘해보고 목공일도 해보고 배우 일도 해본 우리 이하준님, 자기 인생을 한 줄로 표현하자면?
발효가 적당히 된 호떡.
그래, 이런 거가
찹쌀도 많이 되었고 쫀득쫀득하고 맛도 좋고 멋도 있고.
좋습니다. 아주 호떡 같은 이하준님, 오늘 아주 즐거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대박난다, 대박나! 트롯주막 조주모!
주막 조주모 하준 양반 호떡집 말고 이하준 씨 불내자 조, 주, 모 하트. 네, 급하게 쓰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 와. 야, 이거는, 야, 성평통보. 제가 오늘 이걸로 호떡을 또 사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한 번 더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참여할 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장혁 선배님도 같이 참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하준입니다.